어, 일 강의 유형, 어, 유제 팔 번. 지금 이 두 직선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하고를 점근선으로 가지는 쌍곡선인데, 이 쌍곡선이 원점 O를 지나가고, 쌍곡선의 특징이 일단 점근선이 이렇게 나오면은 음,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. 아니면 위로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. 그런데 지금 이 경우에 보면은 원점을 이렇게 중심으로 해가지고 점근선이 지나간다면 상관없는데, 그 경우에는 두 직선 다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돼야 되고, 그렇다면 두 직선의 교점이 바로 중심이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영, 영이 그만큼 평행이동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교점을 먼저 구해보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 엑스 플러스 오다. 어, 마이너스 이 엑스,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사 엑스는 팔에서 x는 이. 그럼 x 이면은 대입하면 이, 일이 중심이 되겠지. 그래서 쌍곡선을 그려보면은 일단은 음, 좌표 평면에서 그려서 음, 이, 일 여기가 이제 중심이 될 거고, 그려보면 음, 지금 일단은 x절편이 이분의 오 정도 되면은 여기가 이고, 이거는 이분의 삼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 이렇게 지나간다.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지. 이런 식으로 이, 일 이렇게. 그러면 쌍곡선이 이런 식으로 생기겠더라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생기겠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이 쌍곡선은 그래프를 보면 이제 식을 세웠을 때 이런 식으로 세울 수 있는 거야. A 제곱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b 제곱분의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. 이렇게 돼 있다면 지금 이게 영, 영을 지나갈 거고, 지금 점근선이 지금 기울기가 이였기 때문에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혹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였기 때문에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로 나와 있고, 이때 점근선 기울기는 a분의 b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점근선 기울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됐다는 거니까 b는 이 에이 한 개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대입해서 식을 정의할 수 있는 거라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a제곱에 음, 이게 줌이 아, 이게 들어갔나? A제곱에 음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에 b 대신에 이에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더라. 그래서 양변에다가 사 에이 제곱, 어, 정리하기 전에 영, 영을 원점, 원점 지나간다 했기 때문에 이 쌍곡선이 영, 영 대입해서 a제곱분의 사가 될 거고, 마이너스에 사 에이 제곱분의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사 에이 제곱 정리하면 십육 마이너스에 일이 사 에이 제곱.
그래서 사 에이 제곱이 십오더라. 그럼 a제곱은 사분의 십오가 되더라. 일단 이렇게 알 수 있는 거라. 그러니까 초점 사이 거리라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, 이게 이제 초점 좌표를 구할 때 쓰는 거지. 그러면 루트에 결국 이에 이에이를 집어넣으면 b가 지금 이에이였기 때문에 오에이 제곱, 그래서 루트에 오에 곱하기 사분의 십오 해서 이분의 얼마 되겠노? 오 루트 삼 이래 되겠네. 그래서 이제 초점이 한쪽은 이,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되는 거고 반대쪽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루트 삼이 될 거기 때문에 이 사이 거리는 결국 두 배 돼서 오 루트 삼이 거리가 나올 거다.